9장 초반부의 말씀입니다. 자, 이 에스라는 법학자로서 바벨론, 페르시아 궁정에서 이름을 날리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자신의 모든 기득권과 유익을 내려놓고 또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조상들이 세워놨던 그곳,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사실상 에스라가 귀환했을 때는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그 건물 자체는 어느 정도 이제 재건축이 다 어느 정도는 마무리가 된 이제 그러한 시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본 것과 같이 건물만 덩그러니 있으면은 그것을 놓고 성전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곳에서 사람들이 모여들고 제사장들이 모여서 또 예배를, 제사를 집례하고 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주변 여건들이 다 조성이 되고 하는 것이 이제 온전한 성전의 회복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성전의 회복, 그리고 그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의 회복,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 그 여러 그 재정이나 그런 것들이 있어야 또 그 성전의 여러 가지 활동들을 감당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회복이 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자, 9장의 이 장면들을 쭉 보면은 에스라의 그 회개 기도, 그 에스라가 회개하는 그런 모습이 쭉 펼쳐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무엇을 놓고 에스라가 회개를 했는가, 어떤 것을 놓고 에스라가 회개를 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이 시간의 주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자, 1절의 말씀을 보면은 회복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며 특히 사람들의 그 회복을 위해서 에스라가 굉장히 그 불철주야 노심초사 그렇게 열심히 매달려 왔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1절의 말씀에 보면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일 후에. 자, 이 일 후에라는 것이 바로 에스라의 이런 적극적이고 아주 헌신적인 그런 활동들이 다 이렇게 있는 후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많은 리더들, 그러니까 족장들, 뭐 장로급들, 뭐 이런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이 되겠죠. 이러한 사람들이 그 가나안 땅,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여러 이방 민족들에게서 떠나지를 않았다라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보고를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이제 고자질을 하는 뭐 이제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로부터 떠나질 못했는가라는 것을 보면은 가나안 사람들, 헷 사람들, 브리스 사람, 여부스 사람, 암몬 사람, 모압 사람, 애굽 사람, 아모리 사람, 지금 8 족속들이 나오고 있죠. 그 애굽 사람까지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은 굉장히 그 남쪽 지역까지 내려가서 이 사람들이 그 주변의 이방 민족들과 가나안 지역에, 그러니까 지금의 이스라엘 지역에서 그렇게 혼음을 하면서 그렇게 어울려 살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일부 방백들이 에스라를 찾아와서 이런 일들에 대해서 소상히 보고를 하는 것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아, 쟤네들 뭐 나쁜 짓 했대요 라고 일러 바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게 그 이스라엘의 정체성 자체를 흔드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우리 안에 지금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라는 안타까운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 사람들이 에스라에게 와서 이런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족속들과 혼음이 금지가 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반 백성들도 아니고 방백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급 정도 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굉장히 헌신하는 자리에 서야만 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요즘 시절로 보면은 어떤 무슨 뭐 국민을 대표할 수 있는 뭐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들, 뭐 국회의원이라든가 시의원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사회 리더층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나라의 정체성을 팔아먹고 다니는 이런 짓들을 하면서 이렇게 이스라엘의 국기를 문란하게 했다라는 이제 그런 걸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절에 이스라엘의 국기를 문란하게 했다라는 거는 결국은 이스라엘의 정체성, 그리고 이스라엘의 정체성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사실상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많은 의문이 우리가 들게 됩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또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아니 어울려 지내면 안 된다는 말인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금하고 있는가라는 것도 우리가 분명히 살펴봐야 될 그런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보고를 들은 그 에스라가 굉장히 마음속에 좌절감이 들고 자괴감이 들고 실망감이 들고 배신감이 들게 되는 겁니다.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가 이렇게 다뤄 나갈 부분이긴 합니다만, 에스라가 어떤 일을 했었느냐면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귀환을 해서 성전의 회복을 위해서 레위인들을 모집하고 다니고 다 했었더랬습니다. 그런데 모여드는 레위인들이 없었어요. 왜?
뭐 힘들고 고달프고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그런 일에 헌신하겠다는 사람들이 없는 거죠. 근데 어떻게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들은 다른 어떤 그 세상의 다른 일들에 대해서는 분기조차 나눠받지 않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에만 전념하라고 부르심을 받았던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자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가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밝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이방 여인들과의 혼음을 통해서 그들과 또 이렇게 혼음한 그런 가정 속에서 또 자녀들이 계속 생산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속에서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랬을 거예요. 아, 이 이방 민족들을 우리가 품어야 되겠다. 우리가 이 사람들을 같이 전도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이 들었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게 사람이 살다 보니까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그냥 휩쓸려 같이 나가버리게 떠나버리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문물들과 뭐 여부스 사람의 문물들, 헷 사람들, 뭐 암몬 사람들, 모압 사람들, 아모리 족속들, 뭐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문화에 그냥 거침없이 그냥 빠져들게 되고 그리로 그냥 휩쓸려 버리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위인들에 대한 어떤 이스라엘의 리더에 대한 그런 소집령이 내려졌을 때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더 이상 그것을 끊고 떠나질 못하는 거예요. 아, 이거를 내가 내 삶을 다 내버려두고 다시 또 그 성전으로 돌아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아이 그냥 뭐 나는 그냥 모른 척하고 다른 사람 누가 가겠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레위인들이 이 성전에서 이제 그쪽 관련된 일들을 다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부족해서 아주 그 모집을 하러 다니고 했었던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다 이렇게 목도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들이 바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요. 이방 민족들과의 혼음에 대한 그런 문제들 때문에 레위인들이 이렇게 타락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2절 하반부에 보세요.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이 이런 그 일을 하더라도 그것을 쫓아다니면서 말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고 가르쳤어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이러한 일에 앞장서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면은 뭐 겉옷과 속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그러니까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죠. 기가 막혀 앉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아주 통탄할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어떻게 나라가 이렇게 되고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타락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어떻게 혼음을 하고도 거기에 대한 어떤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자라고 사람들을 불러 모았을 때 아무도 헌신하겠다는 사람 누구 한 사람 얼씬거리지도 않고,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하고 기가 막혀 앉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상실감이겠어요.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에스라는 페르시아 제국에서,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 그 이후에 페르시아 제국에서 법학자로서 이름을 날리던 사람이에요. 궁정에 있던 사람이고 왕이 그가 원하는 것을 반대하거나 이렇게 제동을 걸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굉장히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자신의 유익과 기득권 다 내려놓고 조상의 땅을 향해서 그 여호와 하나님의 땅을 내가 회복시켜 보겠노라라고 해서 자신의 것을 다 버리고 자신은 예루살렘으로 향했는데 막상 예루살렘에 먼저 귀환해 있던 사람들 그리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완전히 혼음을 한 상태로 지금 이스라엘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기가 부끄러울 정도의 처지의 삶을 지금 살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어떻게 했어요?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기가 막혀서 주저앉아서 회개의 자리에서 그렇게 하루 종일을 우두커니, 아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된단 말인가, 이런 자괴감이 들고 이런 배신감, 실망감에 사로잡혀 있는 이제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말씀을 주셨길래 이 방백들도 괴로워하면서 에스라에게 나와서 이러한 일들을 보고를 하고 에스라는 기가 막혀서 주저앉을 정도로 또 이렇게 큰 상실을 하게 되었는가, 한번 우리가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말씀을 주셨길래 그런가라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위기 18장으로 가보세요. 자, 구약성경 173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73쪽 레위기 18장. 자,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지금 이 에스라가 어떤 인물이라고 했습니까? 법학자였어요. 그러니까 율법학자라는 건데 이 당시에는 이제 구약의 그 모세 오경의 율법과 또 주변 여러 그 고대 근동 지역에 있던 여러 족속들의 어떤 그런 그 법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좀 혼란스럽게 좀 혼돈이 돼서 이렇게 좀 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에 능했다라는 거는 당연히 주변의 여러 그 민족들의 율법에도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규칙과 그들의 어떤 법에도 굉장히 능통했다라는 그런 증거가 되죠. 자, 레위기 18장 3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자, 4절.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족속들의 문명과 그들의 어떤 사고라든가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이라든가 뭐 이런 우상신 뭐 이런 걸 섬기지 말아라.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다 잊어버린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스라엘 왕국이 다 북왕조, 남왕조가 다 멸망했음을 이들이 한 300여 년 정도 지나는 역사 속에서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죄악이 반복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좀 넘겨서 신명기 18장으로 가보세요. 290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290쪽 신명기 18장. 신명기 18장 9절의 말씀 보면은 또 이런 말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신명기 18장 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들을 보면은 뭐 신접자, 박수, 무당, 뭐 초혼자, 뭐 이런 사람들, 요술쟁이, 점쟁이, 뭐 이런 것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이런 문화들을 다 그냥 그대로 아무런 그거 제재 없이 그냥 다 받아들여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죠. 자, 한 두 페이지 더 넘어가서 신명기 20장 가보세요. 신명기 20장의 17, 18절. 자, 신명기 20장 17, 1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 한 6족속이 나오죠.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히위, 여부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오늘 그 에스라 본문에 나오는 그 8 족속들하고 똑같이 다 겹쳐요. 여기에 지금 빠진 사람들, 그러니까 신명기 20장에 빠진 족속들은 누가 빠져 있느냐면은, 자, 한번 뭐 그렇게 중요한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아마 그 헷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 빼고는 아마 여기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6 족속이. 근데 이런 6 족속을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이름까지 다 얘기를 하면서 이런 족속들과 같이 섞이지 말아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 고대 사회에서 이들과 섞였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들과 같이 시집장가를 가면서 그냥 한 가족을 이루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한 가족을 이루어야 될 사람들이 이방 우상 신전을 섬기는 사람들과 한 가족을 이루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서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다루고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자, 이방 족속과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풍속은 타협하거나 공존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진멸의 대상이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비타협적으로 아주 준엄하게 이런 말씀들을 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런 말씀들이 이 시대에는 아니 국제결혼도 하고 무슨 뭐 다 그렇게 사는 뭐 다 그런 세상인데, 아니 그러면 뭐 국제결혼하면 안 된다는 얘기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 이방 민족의 풍습 문화, 그 우상신을 따르지 말아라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 외적인 그런 가치관이라던가 그런 어떤 주관, 그런 어떤 사상, 그런 어떤 문화의 방법들, 삶의 모습들, 그런 것을 따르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좀 이렇게 잘 오해를 하면 안 되는데, 이제는 더 이상 뭐 인종이라던가 나라의 어떤 그런 구분을 놓고 민족의 구분을 놓고 우리 민족끼리만 뭐 우리랑 같은 한국 사람끼리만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랑 국제 결혼을 하든 뭐 어떤 가정을 꾸미던 뭐 어떤 문화를 내가 누리고 살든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뭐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말씀의 범위 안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누구랑 살든 뭐 무슨 뭐 백인하고 살든 뭐 히스패닉하고 살든 흑인하고 살든 그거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뭐 중동 지역 누구랑 뭐 살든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들의 문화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과 가치관을 따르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럼 따르지 않으려면은 자연스럽게 좀 약간 좀 꺼려지게는 되겠죠. 물론 그렇지만 그들이 복음화가 되었을 때는 아무 뭐 문제가 없는 거죠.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되는 이제 그런 사람들과 같이 그렇게 같은 어떤 울타리를 만들어서 그렇게 공동체를 꾸며 가족 공동체가 됐던 뭐 교회 공동체가 됐던 뭐 이제 그런 말씀으로서 우리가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민족이나 혈연으로서의 구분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하나님 나라의 그 어떤 사고를 우리가 가지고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피부색이나 백그라운드가 어떻게 됐다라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적 가치관을 갖고 살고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에 있어서 어떤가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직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떤 세계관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주장과 사고와 철학과 세계관을 가지고 있느냐, 이 문제로서 지금 이 현대 시대에는 갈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우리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문화, 하나님 나라의 풍습이라고 우리가 뭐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교회 공동체로 우리는 부름을 받아서 이 교회의 어떤 그 전래적인 전통과 그런 것이 우리 삶에 365일 살아가는 그 삶의 사이클을 이끌어가는 가장 큰 그게 되는 거예요. 가장 큰 지침이 되고 가장 큰 나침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이 사실은 뭐에 맞춰져 있어야 돼요? 교회력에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쩔 수 없이 빵을 벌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무슨 뭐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비즈니스도 하고 직장도 다니고 다 그래요. 그렇지만 그거는 그냥 나의 생존을 위한 빵을 벌기 위한 그런 행위일 뿐이고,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우리의 어떤 그 관점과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드러나야 하는 그런 모습은 교회력에 의거한 그런 모습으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지금 시기가 이런 시기다. 지금은 이런 시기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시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런 것을 우리가 또 누려도 될 수 있는 것들이고, 이런 거를 항상 이 교회의 어떤 그 가르침과 교회력에 맞춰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는 어떤 그런 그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것도 있어요. 뭐 결혼식 날짜를 잡는데 뭐 고난 주간에 잡지 않는다, 사순절 기간 중에는 가급적 잡지 않는다든가 뭐 여러 이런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런 게 아이 뭐 무슨 상관이야, 그냥 다 뭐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거지라고 생각할 수도 물론 있어요. 그거는 각자의 믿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믿음이 있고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역사하심을 우리가 의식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는 그 교회력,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과 자신의 모든 삶을 드렸던 그런 모습서부터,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남겨진 제자들에게, 남겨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간을 우리가 또 살아가는 그런 범위 안에서는 아, 또 이런 것이 우리에게 허용이 되는구나, 우리가 또 이런 일에 매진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이 다 성경의 가르침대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살아가고 싶은 생각대로 아무렇게나 살면서 주여 도우소서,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삶의 모습들, 삶의 내용들이 다 믿음에 따라서 그 어떤 그 모습들이 딱딱 나뉘어지는 게 있어요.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사는 모습, 믿음이 별로 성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사는 모습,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사는 모습, 이렇게 다 나뉘어지고 있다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상향 평준화를 생각을 해야죠. 그런데 이 시대의 모든 교회들이 보면은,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하향 평준화가 되어 있는 모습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향 평준화가 되어 있는 것을 꾸짖잖아요. 꾸짖는 사람이 오히려 바보 취급을 당하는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지금 이 안타까운 시대가. 그러니까 바른 말을 하고 싶어도 이게 뭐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제 서로 간에 언쟁을 피하고 서로 간에 얼굴 붉힐 일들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입 딱 닫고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지나가는 그런 성도들도, 믿음이 있는 성도들도 있는 거예요. 그런 교역자들도 있고 또 안 그런 교역자들도 있고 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는 하향 평준화에 일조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상향 평준화에 일조하고 있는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에스라가 기가 막혀서 앉아 있다는데, 아니 뭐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뭐 그거 갖고 기가 막혀서 저러고 앉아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을 것이지만, 최소한 성경을 하나님의 어떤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하심대로 이렇게 밝혀나간다라는 이 신앙을 가진 우리들로서는 왜 에스라가 기가 막혀서 주저앉아서 저렇게 머리털을 뜯고 수염을 뜯으면서 이렇게 회개하는 모습, 우리가 다음 주, 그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내용으로 회개를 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쭉 살펴보겠지만, 이런 그 참담한 일이 벌어졌을 때, 그러니까 이 일 자체를 참담한 일이라고 아예 느끼지조차 못하는 수준이라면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그냥 서로. 그렇지만 이 일이 이런 하나님의 어떤 그 범위 안에서, 말씀의 범위와 가르침의 범위 안에서 벗어난 삶의 모습들이 이게 얼마나 통탄할 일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심령이고 그러한 은혜가 있는 심령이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이러한 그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저질렀던 이런 많은 일들을 놓고 이러한 일들이 조금 표현의 형식만 바뀌었지 이 시대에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영의 눈으로 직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영의 눈이 감겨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보질 못한다고요. 똑같은 현상이 눈앞에 벌어져도. 그렇지만 영의 눈이 떠져 있을 때 분명히 아, 이 안타까운 상황, 그럼 나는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가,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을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라고요. 이 불신자들과 마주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자체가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가끔씩 은둔 생활을 하셨다라고 제가 주일 설교 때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무나 마음이 힘들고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쉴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건 좀 그런 얘기지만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으로 철저히 무장되어 있지 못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을 내가 뭐 꾸짖으라는 게 아니라 권면할 수도 없고 그 사람들을 보고 기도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휩쓸려 가게 되는 거예요. 아니 지금 뭐 저출산 시대에 이게 뭐 서로 뭐 이렇게 남자 여자가 만나서 이렇게 뭐 지금 같이 결혼도 안 하려고 하는 사이에 모으면 어때? 그냥 뭐 살면 되지라고, 물론 그렇게 해도 돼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과연 무엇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방법인가? 그리고 어떤 삶의 모습을 우리가 견지해 나아가야 한단 말인가? 라는 정도의 의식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언제나 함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랑 같이 지내느냐, 누구랑 같이 어울리느냐라는 것보다 우리가 어울릴 때, 같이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어디 산에 들어가서 은둔 생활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어떤 식으로 무장이 되어야 하겠는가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서 하나님 말씀의 그 끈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묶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된 믿음으로써 이 하나님의 마음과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성령의 가르침과 우리가 하나된 믿음과 그 마음으로 나의 심령을 지키고 나의 삶의 모든 이 지경들을 지켜 나아가게 하소서라고 먼저 기도하면서 또 우리 삶을 지키고 우리 심령을 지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거룩한 이 시간, 이 아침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에스라